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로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브롤스타즈가 되겠는데요. 어, 제가 지금 한숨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목소리가 잠겼어요. 잠겨? 이게 잠겼는 목소리예요? 아, 그럼 내가 할 말이 아닌데. 어, 오늘 일단 할 캐릭터가 브로그로는 저번에 했었죠. 오늘은 엘프리모가 되... 말이 참 많네. 네, 엘프리모가 되겠는데요. 어, 이 엘프리모가 제가 평소 심심할 때 하기 딱 좋더라고요. 피해도 좀 많이 했어요. 쇼다운에서 첫 번째 판 바로 가보겠습니다. 아, 저 야구방망이 저거. 어, 한 방에 상자 두 개를 보내버렸고요. 오이. 어, 그렇게 항상 숨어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팔 등밖에 못했어? 상자 까보자. 코인 오십, 나타가 여섯 장, 불이 일단 그런 걸로. 아, 두 번째.
엘 프리모! 펀치 펀치!
저것도 김정은이 플레이하는 거 아닙니까?
Sin dolor, no hay gloria.
그래, 내가 피해주는 게 맞겠다.
프리모 펀치!
Sin dolor no hay gloria. Adiós, amigo.
어? 칠인데 플러스 이야. 자, 그러면 마지막이 되겠는데요. 한번 가봅시다.
El Primo is here. The show must go on.
엘프리모 is there 이라 해야 되나? 아까 얻었는 거 다 뺏겨려. 다 날아가 버렸네?
El Primo is here.
안되겠다, 이걸로는. 칼이 안 풀리겠어요. 마지막으로 일단 가봅시다. 마지막 last.
El Primo is here.
엘프리모 is there.
Primo Punch! Face of Fury!
여기는 아무도 안, 건, 안 건드렸네? 어... 나 그만 때려라. 여기가 무슨 야구장이야? 여기가 무슨 야구장이냐? 두산도 그렇게는 안 한다. 또 팔이야. 제가 무슨 숫자 팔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거 한번 알아볼게요. 어, 개인적으로. 네, 여러분, 오늘 어떻게 이거 엘프리모로 쭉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네, 어떻게 괜찮게 보셨으면 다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네, 그러면 모두 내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할게요.